어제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에 대해 민주당이 진정성이 없다고 맹비난을 쏟아냈습니다. 대통령 사과의 진정성은 국민들께서 평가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다른 사람의 사과에 대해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묻습니다. 대통령의 대국민 사과에 대해 진정성을 논하기에 앞서 본인의 잘못에 대해 단 한 번이라도 책임을 인정하고 사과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대표 위증교사 혐의는 이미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된 검사 사칭 사건에 대한 책임조차 인정하지 않아서 일어난 문제입니다. 배우자 김혜경 씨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는 이 대표 본인의 선거운동을 위해 민주당 의원들 배우자들에게 식사를 대접하는 자리에서 일어난 문제입니다. 김혜경 씨는 처벌을 피하기 위해 각자 계산한 줄 알았다고 주장하며 당시 도청, 도청 직원에게 모든 책임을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일 년 내내 금투세 논란을 질질 끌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혼란에 빠뜨렸던 것에 대한 사과 한마디 없었고 한술 더 떠서 원래 주가 하락을 우리 정부 탓으로 돌리기까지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뿐만 아닙니다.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사건에는 총 아홉 명의 야당 전현직 국회의원이 연루되었고 그중에 윤관석 전 민주당 사무총장이 실형을 선고받았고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는 징역 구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단 한마디 사과도 없었습니다. 구속영장을 청구받은 민주당 신영대 의원은 민주당 의석수를 줄이기 위한 검찰의 작전이라는 황당한 주장까지 펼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그 뻔뻔함이 가히 기네스북에 오를 만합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의 민주당 다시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이 진정으로 국민을 존경하는 마음이 있다면 대통령의 사과를 트집 잡기 전에 먼저 자신들의 잘못을 되돌아보고 국민 앞에 고개 숙여 사과부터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 이재명 대표 부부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일 심 판결이 나옵니다. 야당은 판결을 앞두고 정부 여당과 사법부를 압박하는 위헌적인 특검 탄핵 공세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특검을 위한 비상행동이라며 국회가 민생법안 예산심사에 몰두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에 민주당은 매일 저녁 국회 로텐더홀에 모여 농성 중입니다.
지난주 장외 집회가 시민들의 호응을 얻지 못하자 백칠십 석의 거대 의석을 차지한 자신들의 안방을, 자신들이 안방을 차지하며 농성을 벌이며 큰소리 치는 것입니다. 내일은 민주당과 민노총이 거리로 나와 정권 퇴진 구호를 외치며 투쟁할 것입니다. 당대표와 국회의원들이 범죄 방어에 전념하고 있는 민주당, 전직 핵심 간부가 북한과 체제전복 지령을 주고받아 법정 구속된 민주노총, 이들이 벌이는 정권 투쟁의, 정권 퇴진 투쟁의 본질이 무엇인지 국민들께서 직시하고 심판해 주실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덮기 위해 행정부와 사법부를 흔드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반드시 국민과 역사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예산심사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국가 예결산 심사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예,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어제와 오늘 종합정책 질의를 진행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 심의를 위해 오십 명의 여야 국회의원이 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을 상대로 치열하게 토론하고 협의하는 시간입니다. 나라 살림의 틀과 방향을 정하는 예산 심의만큼은 정쟁보다는 민생을 우선순위에 놓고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예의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야당 의원들은 약 육백팔십조 원 규모의 예산은 안중에도 없이 대통령에 대한 비난의 화살을 퍼붓기에 바빴습니다. 심지어 총리를 향해 대통령 임기가 조기 종료되는 방법으로 대통령 하야, 헌재에 의한 탄핵, 임기 단축 개헌이 있는데 어느 방법이 명예로운 퇴진이냐는 황당한 질문을 하며 대통령께 임기 단축 개헌을 권유할 생각이 없냐는 조롱에 가까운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이 민생 토론회에서 한 약속을 지키려면 천조 원 이상이 든다는 가짜뉴스를 유포하며 예산마저 정쟁화시키기에 급급했습니다. 당대표 방탄에 올인한 민주당과 조국당은, 조국당은 탄핵과 특검에 쏟아붓는 에너지의 십분의 일만큼이라도 민생에 진지하게 임할 수는 없는 것입니까? 대내외적으로 경제, 외교, 안보 상황이 매우 엄중한 만큼 예산 국회만큼은 달라야 합니다. 국민 삶에 직결된 예산 심사만이라도 정쟁을 중단하고 책임 있는 자세로 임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